안녕하십니까, 디디입니다. 테슬라가 자동차 문화를 바꾼 후에 개나 소나 전부 다 전기차 사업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저는 평범한 개가 소가 아닌 돼지를 찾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란티어가 요번에 투자한 회사 Faraday Futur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전기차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듯이 무조건 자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Faraday Future의 장점, 단점, 그리고 자금 상태가 어떤지를 다 꼼꼼히 한번 분석을 해보고 테슬라의 경쟁회사가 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삼 년도에는 테슬라, 이천칠 년도에는 Atieva, 지금은 루시드 모터로 알려져 있죠. 이천십사 년도에는 Faraday Future 등 설립이 되었는데요. Faraday Future 설립자인 자웨팅은 당시 루시드 모터 초창기 투자자이며 투자하면서 아이디어를 얻어 Faraday Future는 전기차가 아닌 스마트 전기차를 만든다고 선포를 하고 전 테슬라, 페라리, 포드 이 다양한 자동차 회사 전 직원들을 고용하여 실리콘밸리에서 시작을 합니다. 헌데 부족한 경험과 많은 아이디어란 최악의 조합으로 치명적인 선택, 빠른 확장과 과한 인수를 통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참고로 스타벅스도 인기가 한창일 때 빠른 확장을 하여 결국엔 해외 스타벅스 팔천 군데를 폐쇄를 하는데 스타벅스의 빠른 폐쇄 결정과 높은 매출로 회복이 가능했으나 엘리 이코그룹은 치명적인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테슬라와 Faraday Future 경영 방식이 다른 점은 자웨팅의 스마트 전기차 개발 선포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우주 station을 거창하게 만들 거라고 지금 선포를 하면 다른 나라들은 우주선이나 먼저 만들으라고 비웃는 것과 똑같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일론과 자웨팅을 비교해보면 일론은 경험으로 계획을 하나하나 실행한 후에 안전성이 보이면 다음 단계로 가자는 방식, 반대로 자웨팅은 생각나는 대로 벌려놓고 보자는 방식인데요. 자웨팅의 경영 방식 결과는 이천십칠 년 씨이에스에서 에프에프 구십일 발표 때 자율주차 데모에서 볼 수 있습니다.
Press the button and it will find its way to the garage.
Whoa. One. Oh.
Okay, it seems like it's uh, a little bit uh, lazy tonight, so uh, maybe uh, you would like to say a few words to the uh, audience here, because I know you've been uh, wanting to say a few things about Faraday and what we've been doing.
<laughs>
So,
Okay.
이천십칠 년도 이후 Faraday Future는 에프에프 구십일이나 제원 스마트카는 사람들 기억 속에서 사라지고 자금 부족과 소송 뉴스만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사 년이 지난 지금 공개회사로 내역 공개를 한 걸 보니 배터리부터 자율주행까지 팔백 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서 개발에 투자를 많이 한 것이 보입니다. 특허들 중에서 전기차의 심장인 인버터 특허도 보유하고 있는데요. 전기차에 관심 있으면 아셔야 하기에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인버터 또는 power grid라고도 불리는데요. 전기차 마력, 가속도 등 top performance를 이루려면 좋은 인버터가 필요합니다. 전기차 배터리에서 전기를 배분하여 필요한 부품에 적당한 전기를 출력해주는 전기차 command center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power grid 특허는 대규모 에너지 생산을 한 후에 도시마다 배분해주는 컨셉이 같기에 팔란티어가 도전한 미국 전체 smart power control에도 유용히 사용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 전기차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테슬라를 보시면 아직 테슬라랑 경쟁할 수 있는 회사가 많이 없지만 어떤 점들이 소비자 관심이나 그리고 현 테슬라 주인들이 입소문으로 추천한지를 보시면 제가 느낀 바로는 두 가지의 매력인데요. 깨끗한 디자인 그리고 운전자 편리를 생각한 자율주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기차의 다른 기능들은 새로운 경쟁사들이 나오면 따라할 수 있으나 테슬라가 안 보이게 헌신을 다하는 배터리 발전과 영리한 인공지능이 진전하고 있다는 게 이번 로봇 발표 때도 보여졌는데요. 제가 전 팔란티어 삼 편에서 일론만 고집하는 인공지능 자율주행이 신의 한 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럼 파라데이는 어떤 방식의 자율주행을 하는지 보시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인공위성의 geospatial, 드론, 라이다, 그리고 두 개의 카메라, 이 모든 것에 데이터를 수집하여 시야 데이터를 이용하는 공통적인 방식입니다. 역시 인공지능의 자율주행 고집은 아직 테슬라 하나뿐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고집하는 인공지능 자율주행은 가능합니다. 세상 모든 물체 이미지를 인공지능에게 학습시켜야 하는데 엄청 긴 시간과 거대한 데이터들이 필요하여 시간이 필요하지만 미래에 테슬라가 성공적으로 인공지능 자율주행을 이룰 수 있으면 모든 자동차 회사들은 테슬라에게 특허 사용비를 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전 테슬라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Faraday Future 자율주행 특허들을 찾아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래서 이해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첫 번째는 카메라 이미지 분석으로 높이와 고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은 라이다 사용으로 각도 측정과 데이터를 이용해서 쓰리디 지도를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라이다 사용으로 주차할 때 데이터 이용을 해서 공간을 찾는 겁니다. 그 다음은 카메라를 사용해서 거리 측정, 다음 라이다 레이저를 차 유리에 반사시켜서 거리를 측정하게 된 거죠. 다음은 카메라로 근처에 차나 동물들 이미지를 포착하여 이 이미지를 분석한 이후에 거리를 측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우회전이나 좌회전을 할 때 각도 오류를 고쳐주는 알고리즘, 그리고 그 다음은 인포테인먼트로 내비게이션 데이터 분석이라고 나와 있는데, 위치를 내비게이션에다 찍으면 그 정보를 수집하여 다음에 그 위치를 가실 때는 더욱더 정확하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인공위성, 드론, 라이더, 카메라, 인포테인먼트 등 이 모두 수집한 정보를 사용해서 지도 정확도를 개선하는 겁니다. 이 모든 정보들을 모집하여 사용하면 대략 이렇습니다. 여기서 속도나 거리를 측정하려고 하는데, 처음 이 차가 어디 있는지 그 위치를 본 이후에 두 번째 포착거리까지 만약에 일 킬로미터고 거기까지 도착하는데 삼십 초라고 하면은 일 분은 육십 초기에 일 분에 이 킬로미터, 시간으로 따지면 이 분은 백이십 킬로미터 속도로 가고 있다는 게 계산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데이터들을 사용해서 인공지능을 학습시키는 겁니다. 다음 페이지는 경쟁사와 스펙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경쟁사는 테슬라하고 루시드를 넣었는데요. 보시면은 루시드가 배터리 쪽에서는 훨씬 더 월등하고 퍼포먼스는 테슬라가 앞서 있고, 그리고 배터리 용량은 파라데이가 제일 많지만 거리는 제일 짧은 게 보입니다. 그럼 럭셔리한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 다리룸이 백이십사 센티미터나 되고요. 의자는 나사 우주선 같이 Faraday Zero Gravity란 reclining chair를 넣었다고 그러는데, 이 의자는 중력이 없기에 육십 도까지 누워서 차가 빠른 속도로 가속을 해도 중력을 못 느끼고 편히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이십칠 인치 티비, 그리고 특허 중에 connectivity module이라는 게 있는데요. 와이파이 회사마다 채널이 틀려서 비행기나 기차에 타시면 한 회사만 연결이 가능한데요. 파라데이는 이 특허를 사용해서 다른 채널 와이파이들을 다 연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자율주차, 목소리로 내비게이션 컨트롤을 할 수 있고 모든 좌석에 안면 인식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의자가 마사지 의자라고 합니다. 그럼 팔란티어와 파라데이가 에스이씨에 등록한 서류를 보면 에프에프 구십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배달 예정이고 현재 계획은 에프에프 칠십일, 팔십일, 구십일 그리고 시장 요구 분석 후에 다른 스마트카를 개발할 예정이라고 나왔습니다. 그 후에 현재 자금 상태에 대해서 말했는데요. 파라데이 퓨처는 에프에프 구십일 모델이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내는지에 따라서 회사 생명줄이 걸려 있다는 게 써져 있습니다. 여기서 자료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전 파라데이를 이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회사 내로 공유를 하지 않았기에 경영 방식이나 회사에 대해 아는 바가 거의 없었지만 스마트카란 독특한 컨셉과 팔란티어의 투자 때문에 관심을 이번에 기울여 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파라데이 퓨처는 엄청난 자금 위기에 처해 있어서 주식을 더 풀어서 팔고 생명줄을 연기를 할 수는 있으나 만약 에프에프 구십일이 생산을 하게 되면 그 후로 육 개월 내로 부도날 거라고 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Faraday Future 회사 측에서 소개하는 장점들이 저는 보기에 단점이라고 봅니다. 첫째는 Faraday Future의 에프에프 구십일은 정체성이 아직 불투명합니다. 겉모양은 compact 에스유브이, 안은 머세디 메이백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십팔만 불, 즉 이억인데요. 그럼 테슬라 모델 X와 가격이 동등한데 테슬라 모델 X는 가족용 에스유브이로 제 근처의 사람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반면으로 에프에프 구십일은 겉모양은 코나, 안에 인테리어는 에쿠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는 Faraday Future와 부품 공급회사 관계인데요. 지난 자금 문제 때 소송으로 이런 부품 공급 회사가 있다고 보고 만약 다시 거래를 한다고 하면은 자금 문제가 널리 알려져서 부품 배달 시에 곧바로 지급을 원할 거라고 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Faraday는 지난 십 년 테크놀로지 개발 투자를 엉뚱하게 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비교를 하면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테크놀로지 개발을 운전자 위주로 포커스를 했습니다. 허나 Faraday는 승객 위주로 한 점이 뚜렷이 보입니다. 그럼 전기차의 용도를 보면은 거의 출퇴근의 사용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무슨 생각으로 차와 한 몸인 운전자 위주가 아닌 승객 위주로 모든 것을 개발했는지 전 이해가 안 됩니다. Faraday Future는 중국과 미국 시장 둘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으로 생각하지만 이거는 지금은 단점입니다. 현재 미국과 홍콩에 상장한 회사들을 보시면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제일 안 좋은 위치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은 상장 폐지 협박으로, 중국에서는 규제 단속으로 양쪽에서 주가 타격을 막고 있습니다. Faraday Future에 투자하신 분들, 위험성을 다시 한번 계산해 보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그럼 팔란티어는 왜 Faraday에 투자를 했을까요? 답은 저도 모릅니다. 많은 자료로 팔란티어와 Faraday에 대한 분석을 했으나 저도 이해할 수가 그리고 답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Faraday Future는 중국인들이 벌써 등을 돌린 상태이고 그래서 중국 시장 성공률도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금 부족으로 지난 팔 년 동안 몇 조부터 몇 천억까지 투자를 받던 회사가 절실하게 팔란티어에서 두 달의 운영비인 이백오십억을 투자받는 걸 보면 분명 팔란티어와 Faraday Future 사이에 저희에게 공개 안 한 내용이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확실한 건 팔란티어는 절대 손해보는 투자를 안 합니다. 마지막으로 팔란티어 한국 투자자들이 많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허나 팔란티어가 투자했다고 팔란티어가 투자한 회사 주식들을 매수를 하면은 미래에 크게 물릴 가능성이 많다고 지금 미리 알려드립니다. 제가 분석한 바로는 팔란티어는 지금 냉정한 사업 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투자한 회사들의 공통점은 팔란티어 소프트웨어를 지금 사용하거나 아니면 사용할 예정이고, 그리고 투자한 회사들의 특허를 팔란티어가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비 광고나 라디오 광고처럼 일반 마케팅을 할 수 없는 팔란티어는 마케팅비를 사용하는 것보다 투자비로 바꿔서 투자를 해서 잘 될 경우 안 될 경우, 그러니까 투자한 회사가 잘 되거나 아니면은 안 되거나 상관없이 팔란티어는 무조건 이득을 보는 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일반 기업들도 팔란티어 제품을 사용할 수 있다는 마케팅, 그 외에 팔란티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서 데이터 수집, 그리고 이 스팩 합병 회사들이 사용을 하면서 문제점을 찾아주기에 일반 기업 제품들을 더욱더 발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팔란티어의 제품을 정부 제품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겁니다. 투자 회사가 잘 되면 몇 배로 되돌려받고 큰 성장이 없이 살아남기만 해도 데이터 수집과 팔란티어 소프트웨어 사용비를 계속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계략이죠. 팔란티어의 씨이오 알렉스 칼프는 엄청 영리하지만 굉장히 무서운 사람입니다. 십칠 년이란 긴 시간 동안 회사 제품 발전과 시장 독점을 위해 금전적인 욕심을 억제할 수 있는 위험한 인물. 이번 편이 팔란티어 편으로 변경돼 버렸네요. 이제 그만하고 제가 어제 쇼핑몰을 가서 팔레턴의 매출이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루시드와 폴스타 자동차 자율주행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 동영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편 소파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lease feel free to have a look. The only thing is I do have to note, we are just asking to not sit inside or touch the vehicle, but any questions, let us know.
Sure thing.
Yeah, welcome in.
Autonomous, uh, autonomous driving.
Um, so we'll have uh, level two at production, and we will have um, the ability with our hardware to reach level three as well.
Level two. Okay, cool. Thanks. Quick question. What, uh, what level is your uh, autonomous driving?
Level two? Thanks.
The brand itself is still Uh, so off the battery alone, you get meters. Um, off from like bumper to bumper, like small scratches, points. What's that? Points. You're free to enter inside if you like.